스텐으로 돼 있는데 이렇게 반짝반짝해서 파이프가 구조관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구조관이라는 명칭을 못 들어본 것 같았는데 하여튼 이렇게 반짝반짝해서 핸드레일 이렇게 사용하는 게 구조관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내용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잔넬이 이런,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잔넬 위쪽에 뭐 중간 정도에 이렇게 포스트 세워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네요. 한쪽으로. 음, 이쪽 계단 같은 경우는 체크 플레이트 접어가지고 이게 중간중간 용접해가지고 만들었네요. 하여튼 이거 얘기 한번 해보려고. 그리고 용접 스텐, 스텐 용접 마구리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그냥 캡이라고만, 캡이라고라, 캡이라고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명칭이 여러 가지더라고요. 뭐 플러그나 캡이나 그 두 가지밖에 사용한 적이 없었는데 제일 위에 거 같은 경우는 스텝 용접 마구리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은 스텐 덮개 마구리, 스텐 속 마구리, 이거는 끼우는 타입이네요. 스텐 사각 마구리, 뭐 이렇게 사이즈도 있으니까 그냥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모르고 있었어서. 그리고 러그 같은 경우는 보통, 어, H빔이나 뭐 잔넬이나 그런 사이 쪽에 끼워, 끼우고 거기에 용접하는 타입이잖아요. 보통 H빔이 있으면 그 크기 H빔을 일단 그리고 그 사이 부분에 날개 부분에 이걸 그대로 그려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뭐 만약에 너무 낀다고 너무 빡빡해서 안 들어간다 그러면 양쪽 뭐 영 점 오 밀리미터씩이나 뭐 영 점 이 밀리미터씩이나 약간 간격을 줘도 되고요. 안 그러면 간격을 없이 그냥 그대로 정확하게, 어, 일 밀리미터도 여유 없이 그냥 해도 상관없고, 만약에 여유 없이 하면 넣을 때는 망치로 좀 두드려서 넣으면 된다고 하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 예를 들어서 에스에스 사백 구티 오십 개 뭐 이런 식으로 레이저 가공하는데 주문하면 될 것 같아요. 하여튼 이렇습니다.